안녕하십니까. 어, 제가 두 가지 질문을 드릴 테니까 답변을 좀 크게 해주세요. 신나고 즐겁고 행복한 버스킹이 되겠죠? 네. 정말이죠? 네. 그러면 환한 미소와 함께 박수로서 우리 모두를 축복해 봅시다. 아, 아, 예. 사실은 제 이름 갖고 삼행시를 지었습니다. 아, 그렇죠? 그렇죠. 확실히 신정환인데요. 제 이름 듣고 웃는 분들은 연식이 좀 있으신 분이고, 어, 왜 그러냐면 콘치리코크 신정환 있지 않습니까? 이름이 똑같아요. 물론 나이는 제가 열 살 이상 위긴 하지만. 자, 그리고 오늘은 굉장히 뜻깊은 날입니다. 한국인들이 가장 존경하는 인물이 누구죠?
나찬성!
이! 이! 어? 어, 이순신입니다. 이순신. 오늘은 이충무공의 탄신일입니다. 어, 천오백사십오 년 음력 삼월 팔일, 양력으로 사월 이십팔일 오늘, 어, 탄생하셨습니다. 그런데 우리가 가는 해미읍성에서 이순신 장군이 근무한 적이 있어요. 천오백칠십구 년에. 그래서 그런 의미가 있고, 또 공교롭게도 오늘은 제 생일입니다. 아, 그래서, 어, 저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뜻깊고, 어, 단장님의 어떤 말씀에 의해서 이 자료를 제가 준비하면서도 아주 기꺼이 즐거운 마음으로 좀 준비를 했습니다. 자, 그리고 제가 또 명색이 역사를 또 전공했거든요. 그래서 해미읍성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해미읍성은 사적 제백십육 호인데요. 혹시 수원화성이 사적 몇 호인지 아십니까?
공부하는 뭐 모르지.
어, 수원화성은 사적 제삼 호입니다. 자, 그런데 이제 읍성이잖아요. 그러면 읍성과 도성의 이제 차이점이 있는데, 도성은 종묘나 왕궁을 보호하기 위해서, 어, 만든 게 이제 도성이라고 하거든요. 그래서 한양 도성 이렇게 얘기합니다. 그럼 읍성은 각 지방의, 어, 이 지역민들의 안전을 보장하고 군사적이고 행정적인 목적으로 만든 겁니다. 그 신증 동료지 승람에 보면은 우리나라 도성이, 어, 저 읍성이요 백칠십구 개였는데 일제 강점기 때 다 허물어졌어요. 근데 이제 해미읍성은 그래도 그 원형이 그대로 보존되어 있기 때문에 역사적으로 굉장히 의미 있습니다. 특히 천주교 신자들한테는 각별한 곳이기도 합니다. 왜냐하면 그 흥선대원군 때 천주교 박해 사건으로 많은 분들이, 어, 돌아가셨어요. 순절하셨죠. 그래서 나름대로 역사적으로 의미가 있고, 그 다음에 또 우리, 어, 단체의 버스킹의 또, 어, 효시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즐거운 마음으로, 어, 기꺼이 좀 해주시고요. 자, 앞으로 제가, 어, 이런 어떤 홍보를 하고 또 어디 이제 보도하는데, 어, 적극적으로 나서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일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나오신 김에 나고, 나오신 김에 생일 축하곡을 좀 받고 가야죠. 일로 오셔, 일로 오셔, 일로 오셔. 자, 불러드리겠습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어, 감사합니다.
아, 참 저기 좋은 날 태어났어요. 예, 예, 고맙습니다. 그리고 우리 신정환 씨가 아, 역사 강의를 많이 다닙니다. 아, 그래서 뭐 여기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에 대한 역사라든가 예전 역사라든가는 그 강사로서 그 돈을 받고 뭐 다니시는 분이에요. 그래서 오늘도 그 해미읍성에 대해서 아마 그렇게 간단하게 아, 안내를 좀 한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우리가 이제 옛날부터 항상 얘기지만 우리 이제 행복한예술단 홈페이지가 있어요. 그죠? 근데 활용이 잘 안 돼. 좀 들어갔다 나왔다 좀 해야 되는데 쓸데없이 엉뚱한 사람들만 막 들어오고 그러더라고. 그래서 요새는 뭐 영상으로 많이 올리고 그러니까 좀 덜한데 앞으로는 그 홈페이지에 좀 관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지 않습니다. 왜냐면 그걸 해놔야 나중에 기록에 남기 때문에 어떤 어, 어디에다가 뭐 이렇게 활용을 한다든가 그 내용이 있어야 어디 가서 해요. 예를 들어서 우리가 앞으로는 이제 어, 몇 사람이 간부님들하고 몇 사람이 얘기를 했는데 우리 아침마당에도 우리 행복한예술단 한번 나가보자. 그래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그런 거를 좀 체계화 시켜서 스토리를 좀 만들어 가지고 앞으로는 아침마당에 진짜 나갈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. 근데 충분히 가능합니다. 안 되는 게 아니고, 그러니까 얼마큼 이제 잘 알뜰하게 잘 내용을 잘 만드냐가 더 중요한 거니까 그렇게 하고, 그래서 이 홈페이지 관리를 현재 우리 부영표 선생님이 하고 계세요. 근데 하고 계신데 잘 요게 요새 관리가 좀 안 돼서 그러는데 요거 요 문제에 대해서 현재 카페지기를 하고 계시거든요. 우리 부영표 선생님 잠깐 좀 부탁 좀 드릴게요.
아, 안녕하세요. 부영표입니다. 아유, 박수 감사합니다. 저기 뭐 다름 아니라 사실 그 기록이라는 게 남겨질수록 좋은 추억이 되고, 그런데 그런 의미에서도 그렇지만 우리의 기록들이 가치 있게 수- 이제 사용이 되려면 숫자적으로 좀 올려져 있어야 되고 많은 회원들이 이 밴드나 카페에 같이 참여를 해 주셔야 되는데, 사실 밴드는 지금 활성화가 안 돼 있으면서 무지 이상한 것들만 올라오고 있거든요. 그리고 카페는 거의 뭐 참여율이 없으시고, 아까 카톡에 이제 주소를 올려놨습니다. 그래서 이왕이면 한 번씩 하루에 한 번만이라도 아니, 아니시면 일주일에 한 번만이라도 이렇게 카페에 들어오시고 밴드에 들어오시면 그게 좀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아까 올려져 있는 주소를 참고하시어 들어와서 밴드에도 가입하시고 카페에도 가입해 주시면 감사합니다. 이상입니다.